마흔네 살 닭띠분들 호박이 넝쿨째로 들어오는 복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하시거든요. 복권이라도 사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, 오십육 세 분들은 천운 맞이할 것으로 보이거든요. 문서로도 대박이 나고. 구독, 좋아요 사랑합니다. 앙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일월신당 왕꽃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?
네, 잘 지냈습니다.
이제 하반기가 또 시작됐잖아요.
네.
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닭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 네, 닭띠. 대체적으로 고집이 세요. 자기 그냥 외길, 그냥 자기 고집대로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, 서른두 살 닭띠분들은 좋습니다. 좋고 뭐가 좋으냐? 이제 연애운, 직장운, 특히나 이제 결혼하시는 분들 이제 칠, 팔월이 굉장히 좋다고 하십니다. 하반기에는 서른두 살 분들은 결혼운 특히 제일 좋다고 하십니다. 칠, 팔월에.
음, 이 하반기 때 결혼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딱 진짜 좋게 결혼하시는 거겠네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음력으로 칠, 팔월에 이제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. 그 다음에 마흔네 살 닭띠분들. 이분들은 이제 막혔던 분들도 이제 꽤 많이 계신 걸로 보이는데, 이제 하반기에는 이제 조금 대운이 들어온, 들어오는 걸로 보이거든요. 내년 운세도 이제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. 특히나 이제 올 후반기에서는 상반기 때까지만 이제 이게 약간 꼬이는 운세, 조금 될 듯 말 듯한 그런 운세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게 풀리는 운기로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부터는 좀 풀리는 것으로 보입니다. 노력에 비해서 호박이 넝쿨째로 들어오는 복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하시거든요. 복권이라도 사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, 또 나아가서는 이제 한번 결혼에 실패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혼을 하셔도 좋고, 바람을 피워도 이제 들키지 않는다고 하십니다.
오, 그 정도로 운이 좋다는 거잖아요.
<laughs> 네, 네, 네.
음.
호박이 어, 넝쿨째로 복으로 이제 들어온다고 하십니다. 오십육 세 분들은 올 후반기부터 이제 내년까지는 천운을 맞이할 것으로 보이거든요.
오.
예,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운이 들어왔다고 해서 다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. 아니니까 이제 이렇게 천운이 들어왔을 때 이제 천운을 좀 잘 이용해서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몸이 좀 아프셨던 분들, 뭐 지병이 있거나 이제 계속 이제 몸이 아프셨던 분들도 이제 좀 병이 낫고 완쾌가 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사업으로도 이제 귀인이 생겨서 이제 좀 번창하는 걸로 보이고, 또 인덕도 없던 인덕 인덕도 이렇게 붙는다고 이렇게 하시거든요. 문서로도 대박이 나고 새로운 문서를 이제 많이 잡을 것으로 보이거든요. 어, 새로운 문서를 잡아도 이 문서를 잡은 문서가 이제 오 년 안에는 이제 대박이 난다고 하시니까 이제 꽁돈도 생기는 운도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올해 만약에 문서를 잡으실 분들은 꼭 이제 올해 도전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운기가 좋습니다.
이분들이 진짜 복권도 사보는 것도 괜찮겠네요.
네네네. 운기가 좋, 좋은 걸로 보이기 때문에 로또나 뭐 이제 뭐 복권이나 아니면 이제 문서로 자꾸 이제 신령님이 문서라고 얘기하시거든요. 그 문서를 잡으면 그게 복문서이기 때문에 그 문서가 묵혀놓으면은 이제 대박이 난다고 하십니다. 육십팔 세 닭띠분들은 이제, 이제 삶에 이제 안정기에 들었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? 그만큼 이제 육십팔 세 되면 이제 자식운 좋은 게 제일 좋잖아요. 그러니까 자식의 덕으로 이제 좋은 일이 가득하고, 그리고 또 새 식구를 맞이한다고 하시거든요. 새 식구로 인해서 또 기쁜 일이 많이 생긴다고 하시고, 가지고 있던, 기존에 가지고 있던 문서에 또 좋은 일이 생기고, 이제 말년에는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십니다. 말년복이 있으시네요, 닭띠분들이. 초년 뭐 중년까지는 이제 조금 이제 고력도 있고 이제 인복도 크게는 많이 없으세요. 그러니까 잘 되시는 분들은 잘 되는데 안 되시는 분들은 정말 안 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, 닭띠분들이. 근데 이제 육십팔 세 이제 닭띠분들은 이제 운이 트인다고 해야 되나요? 말년운에 이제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십니다, 하반기에는.
지금 닭띠분들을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얘기해 주셨는데 전체적으로 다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네, 닭띠는 올해 하반기부터는 운이 열려서 내년에도 좋습니다.
그럼 이 중에서 가장 좋은 나이 하나만 뽑자면 어떤 분들일까요?
오십육 세? 오십육 세 닭띠분들이 제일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닭띠 여러분들, 어, 일월신당 왕꽃선녀가 이제 열심히 기도해서 더 좋은 일이 많게 이제 저 기도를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좋은 일 많은 하반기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